네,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제자 가운데 부처님 제자이긴 하지만 또 부처님 제자 중에 사리불 존자가 있거든요. 사리불 존자의 제자가 됩니다. 사리불 존자의 제자 중에 제일 유명한 분은 라울라 존자죠. 라울라 존자지만 이번엔 라울라 존자 말고 균제 사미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균제 사미 같은 경우 전생 이야기가 있어요. 이 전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야 지금의 균제 사미에 대해서 정확히 알게 되거든요. 균제 사미 같은 경우는 이제 전생에 스님이었어요. 스님이었는데 훌륭한 삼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삼장이 되었다는 의미는 어 굉장히 공, 경율론에 다 해말, 해맑게 이렇게 잘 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 나기 전 가섭 부처님 시절, 그러니까 석가모니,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 다음 부처님은 어떤 분이죠?
이렇게.
미륵 부처님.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 전 부처님은 가섭불인 거예요. 그 가섭불 시대에 어, 삼장 법사였지. 어, 그래서 경율론에 해박한 훌륭한 스님이긴 했으나 그때 당시에 마하라 존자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 스님은 공부를 많이 하고 아라한의 경지까지 오른 분이에요. 그런데 타고난 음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우리도 지금도 보면 염불은 좀 타고나는 게 많은 것 같아. 염불은 그 뒤에 노력한다고 잘 안 바뀌어요. 어, 노력은 많이 하는데도 원래 타고난 음성이 좋은 분들은 정말 너무 잘하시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마라존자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그 음성이 좋지 못해가지고, 그렇지만 또 신심은 지극하시니까 부처님 이제 게송이나 법문을 늘 외우고 다니셨어요. 근데 그 음성이 좋지 못해서 이렇게 들으면 그렇게 신심 나는 소리는 아니야. 뭐가 탁하고 이렇게 거칠고 이래가지고 별로 듣고 싶지는 않아. 근데 지나가던 이 삼장 되는 스님이, 나이, 이 스님이 나이는 또 훨씬 젊었어요. 젊은데 머리가 똑똑했던 거지. 똑똑해서 삼장의 지위까지 올랐지만, 지나가다 보니까 이제 삼장의 지위 올랐으니까 주위에서 굉장히 존경을 받거든요. 삼장 정도 오르면 주로 법사로 많이 초대를 받아요. 그러니까 법문을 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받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상이 올라가고 생기게 돼 있어요. 근데 지나가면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떤 이제 잘 모르는 스님, 이제 몰랐던 거지. 모르는 스님이 염불을 하는데 아, 너무 음성이 탁한 거예요. 탁하게, 탁하고 별로 듣기도 싫어. 듣기 싫어갖고 가서 이제 한마디 했습니다. 스님, 그 스님 음성이 너무 탁하고 꼭 그 염불하는 게 개가 짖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말을 해도 좀 가려서 해야 되는데 말을 너무 좀 험하게 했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스님께서 듣더니 스님은 내가 누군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알긴 알긴 알아. 이제 어떤 분인지 대충은 아는 거지. 근데 정확히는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이 스님께서 뭐라 하시냐면, 나는 어, 더 이상 윤회하지 않는 지위에 오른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오랫동안 공부했고 모든 과위를 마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아라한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님이 깜짝 놀란 거야. 그 정도까지 오른지는 몰랐던 거지. 자기가 좀 가르칠 수 있는, 아니, 염불 못하는 겁니까? 아, 늦깎이인가? 뭐 아무튼 좀 그랬어. 그래서 뒤늦게 반성을 했어요. 아, 스님, 제가 큰 잘못을 했습니다. 제가 저의 이 죄를 참회하겠습니다 하니까 스님께서도 받아주세요. 받아주셨어. 참회를 다 받아주시고, 그리고 또 한마디 해주세요. 이제 법문을 또 해주시는 거야. 사람은 이렇게 항상 경솔하게 다른 이의 어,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입을 잘 다스리라는 거지. 또 그걸 또 깊이 새겼어요. 깊이는 새겼는데 이제 그 생이 마친 다음에 이 스님 염불 아라한 보고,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스님한테 목소리가 꼭 개 짖는 소리 같다 했잖아요. 이 과보가 오는 거예요. 근데 이 과보가 뭘로 왔냐면 개 본인이 개가 되는 걸로 과보가 온 거예요. 아우, 엄청나게 큰 과보가 온 거지. 근데 이것도 한두 번 온 게 아니고 무려 오백 생 동안 개가 된 거지. 오백 생 동안이라. 너무 오랜 세월을 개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백 생째 어떤 이제 개로 태어났냐면 상인들이 있어요. 이제 무역을 다니는 상인들이 있는데 이 상인들의 우두머리가 키우는 개로 태어났어. 그것도 하얀 개로. 이 상인 우두머리니까 풍족하고 부유하잖아요. 요런, 이런 그 사람들은 애완동물 많이 키우잖아. 그러니까 되게 이뻐해서 이 상인이 이렇게 하얗고 이쁘고 귀여워하고, 그리고 이제 먹을 것도 잘 줬지. 근데 그 상인을 따르는 수많은 상단도 있을 거고 또 거기에 또 하인들도 딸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보니까 먹을 거를 보니까 아니 본인들 먹는 것보다 개가 더 잘 먹어요. 개보다 못한 음식을 먹는 거지. 기분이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은데, 그러니까 뭔가 이 고용주에 대해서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저 개나 이뻐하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이 개가 다음날 사람들 주려고 고기랑 이런 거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얘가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이놈이 먼저 먹어버린 거예요. 사람들 먹을 고기를. 그러니까 안 그래도 기분이 나쁜데, 어? 이 사람들 보니까 자기들이 먹을 거까지 탐낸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가지고 그 상인 대장 모르게 몇 명이 가서 개를 후드려 팬 거예요. 후드려 패서 다리가 다 부러졌어. 다리가 다 부러져 채로 있는 걸 또 집어 던져버렸어요. 계곡에. 집어 던지고 떠나버렸어요. 그러니까 모르게 한 거지. 그러니까 상인 대장이 열심히 흰 개를 찾았어요. 찾았는데도 뭐 아무도 다 입 딱 닫고 사니까 이거 어디 도망갔나 이러고 그냥 떠났어, 그 자리에. 그런데 사리불 존자가 쭉 이렇게 세상을 돌아보면서 중생을 구제할 리가 없나 이렇게 보니까 그 개가 죽어가고 있는 거야. 죽어가고 있는데 전생에 얼추 다 했어. 전생의 업이 다. 그래서 사리불 존자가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그 개한테 먹을 걸 먼저 주고, 어, 먹을 걸 먼저 주고 치료도 해주고 약도 발라주고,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또 데리고 있으면서 법문을 해줘요. 이 개한테. 근데 이 개가 오백 생 동안 개였잖아요. 과거의 업이 이제 다 녹았단 말이죠. 거의 다 녹을 때쯤 되니까 그때쯤에 사리불 존자의 법문을 듣고 나니까 이젠 마음이 확 열렸어요. 마음이 열리고 부끄러워하면서 목숨을 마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맞아갖고 이제 목숨을 살릴 수는 없었어. 그냥 이제 걔가 죽었어. 죽고 나서 이 이제는 사람 몸으로 태어나요. 왜냐하면 사리불 존자 법문을 들었기 때문에 사람 몸으로 태어났는데 누구네 집으로 태어나냐면 쿤티 바라문네 집에 자식 아들로서 태어나게 됩니다. 이제, 이제 좀 갓난애도 지나고 이렇게 사리불 존자가 그 집 앞을 쓱 지나가요. 근데 그 집 아버지가 나오는 거예요. 쿤티 바람이 나와서 그 집이 불자였거든요. 불자여서. 근데 사리불 존자는 연세가 좀 많이 드셨을 때예요. 아우, 존자님은 왜 이렇게 혼자만 다 자꾸 다니십니까? 상자 없으십니까? 시자 할 사람도 없으십니까? 하니까 어, 내가 지금은 상자나 시자 할 사람이 곁에는 없습니다. 이러니까 혹시 그러면 그 집에 아들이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시죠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들을 출가시키라는 말이지. 근데 신심 깊은 쿤티 바라문이 사리불존자의 그 얘기를 듣고, 지금은 내 자식이 있긴 한데 이름이 균제입니다. 근데 너무 어리고 스님 시봉을 못할 테니까 한 조금 커서 제가 스님께 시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애가 한 일곱 살쯤 됐을 때 사리불 존자가 찾아옵니다. 일곱 살쯤 되면 이제 얼추 됐다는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로 쿤티 바라문이 이 아들을 너는 이 스님께 가서 배워라. 진짜로 출가시켜요. 그럼 사리불 존자가 어디, 어떻게 하냐면 부처님께 또 데려갑니다. 부처님께 데려가가지고 부처님께서는 균제 사미한테 계를 줘요. 계를 주고 법문을 설하고, 또 얼마 안 있다가 또 사리불 존자도 또 법문을 해주죠. 스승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스승은 사리불 존자인 거죠. 그런데 얘가 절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일곱 살 때 아라한의 지위에 오르게 돼요. 어, 너무나 놀라운 일인 거야. 뭐 이런 일이 없지. 너무 어린애가 거의 뭐 장로급의 위치에 오르게 된 거죠. 그래서 가, 아난이 또 이제 물어봅니다. 부처님, 저 어린 균제사미는 어쩌다가 저렇게 출가하자마자 저렇게 높은 경지에 오르게 됐습니까? 하니까 부처님께서 일러주십니다. 어떤 거? 이 균제사미의 전생을 일러줘요. 전생에 삼 장까지 오르니요. 그러니까 공부가 됐었던 거지. 그 이 높은 단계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되는데 업이 막혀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아라한을 비난했던 업, 큰 스님을 개 같다고 비난한 업으로 오백 생 동안 막혀 있었던 거죠. 앞이 꽉 막혀가지고 이제, 근데 그 업이 다 하고 나니까 이제 지견이 열리는 거죠. 업을 다 했으니 이제 삼 장 다음 단계, 그 다음에 바로 아라한 단계에 오르게 된 겁니다. 그 얘기를 쭉 해줘요. 그리고 이제 균제 사미도 자기가 이제 아라한이 됐잖아요. 그리고 나니까 자기 전생을 한번 쭉 살펴봐요. 전생을 쭉 살펴보니까 자기가 죽을, 죽어가는 것을 사리불 존자님 덕분에 목숨 뭐 며칠 좀 더 목숨 연장하고, 그리고 법문 들어서 더 이상 짐승의 몸을 받지 않는 그 위치까지 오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때 혼자 약속을 합니다. 어떤 약속을 하냐면, 사미가 돼야 스승을 모시고 스승 밑에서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영원히 사리불 존자의 제자로서 그 곁을 떠나지 않겠다. 사리불 존자님이 이 열반에 드시기 전까지 나는 스님 곁에 머무르기 위해서 나는 사미계로서만 만족하고 비구계를 받지 않으리라 한 거예요. 원래 비구면 떠나야 되거든요. 근데 비구지만 비구가 안, 안 되고 그냥 사미로서 계속 사미니까 더 배워야 되거든. 그래서 사미의 이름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후대에도 계속 균제사미라고 부르는 것이 비구계를 안 받았거든. 나이가 칠십 대였어도 사미였어요. 그래서 균제사미가 된 거예요. 이렇게 사리불 존자를 잘 모셨지. 근데 사리불 존자도 연세가 드시고 부처님께서도 연세가 드시고, 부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내가 곧 이제 열반에 들겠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사리불 존자가 균제사미하고 함께 부처님 전에 와서 뭐라고 하냐면, 부처님, 저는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는 거를 차마 제가 눈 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제가 먼저 열반에 들겠습니다 라고 허락을 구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허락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균제사미를 데리고 마가다구로 가요. 마가다구로 가서 거기 도착을 하니까 그 균제사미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리불 존자가 어, 그 너는 이제 내가 세상의 인연을 다하고 열반에 들리라는 거를 널리 알려라 이래요. 균제사미가 마을마다 다 다녀요. 저희 스승님이신 사리불 존자께서 이제 어, 세상의 인연을 다 마치시고 열반에 들려 하십니다. 인연이 있는 분들은 가서 찾아뵈십시오 이랬어요. 그랬더니 뭐 아자세 왕부터 해서 수많은 백성과 신하들이 다 와서 스님을 친견하고 사리불 존자 다 법문을 또 다 해줘요. 이런 얘기가 여러 법문을 다 해주고 사람들의 의심이 없는 경지까지 딱 해준 다음에 열반에 드십니다. 그 다비식을 또 균제사미가 다 지켜요. 그리고 열반에 드신 뒤에 사리가 나와요. 근데 그것을 발우에 담아가지고 부처님께 옵니다. 부처님께 와서 부처님 사리불 존자께서 열반에 드셨습니다 라고 부처님께 또 고하게 돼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면서 목건련과 그 사리불이 나보다 먼저 열반에 든 것은 내 양팔이 떨어져 나간 것보다 더 큰 아픔이고 슬픔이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렇게 그런 훌륭한 분을 이제 마지막 열반에 들 때까지 잘 모셨던 분이 균제 사미가 되는 거죠.
스님, 비구 스님과 사미 스님 차이는 어떤 게 있습니까?
아, 네네. 사미는 이제 계율의 차이거든요. 비구와 사미를 구분하는 것은, 그러니까 사미는 약간 학습의 단계예요. 그래서 스승 밑에 의지해서 그 스승 곁에 머무르면서 공부를 잘 해야 되고, 계도 열 가지 계만 받습니다. 그래서 계율을 열 가지만 지니고 있고요. 비구 스님은 구족계라는 걸 받습니다. 이제 구족이라는 건 갖추었다는 거거든요. 스승으로서의 자격을 갖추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구족계를 받으면 이백오십 가지의 비구 스님들 같은 경우 계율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사미와 비구를 구분하는 것은 계율의 차이다. 계율의 숫자에 따라 이렇게 사미 십 개를 받느냐, 비구 이백오십, 이백오십 개를 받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미는 아직 공부해야 되고 학습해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 배울 게 많아요. 배울 게 많고 또 제약도 많습니다. 비구 스님이 오면은 항상 자리도 양보해야 되고 또 그 스승으로서 잘 뜻, 잘 모셔야 되고 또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사미 기간은 보통 예전에는 그 이제 사미가 된다는 것은 이제 한 사 년, 오 년. 부처님 당시에는 그런 뭐 사 년, 오 년 구분은 없었고요. 나이가 성년이 되면 바로 비구계를 줬고요. 그때는 조금 일찍 출가했었으니까. 지금 우리 이제 종단에서는 대략 한 사 년 정도가 그 학습기, 강원이나 승가대학에서 일정 과정의 이력을 마치게 되면은 비구계를 주죠. 그래서 계를 잘 갖추면 갖췄다는 거예요. 구족했다. 그래서 그런 계를 받는 게 중요해요. 우리 스님들은 비구계를 꼭 받아야 돼요. 근데 이 균제 사미 같은 경우는 위치가 어떤 위치였어요? 삼인데 아라한이 된 거야. 어? 그래서 굳이 구족계를 안 받아도 모든 자격을 갖춘 거지. 왜냐하면 그 구족계를 갖춰서 자신을 잘 제어하고 계율을 잘 지켜야, 계를 지키고 정에 잘 들어야 지혜를 구족하고 성불의 길로 가는데 이미 성불의 길이 올라선 거죠. 그러니까 그 단계를 뛰어넘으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승을 어떻게 잘 모셔야 되느냐 할 때는 균제사미처럼 모시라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균제사미 같은 경우는 본인이 구족 이미 높은 경지잖아. 아라한의 경지면 본인이 스승이 돼서 많은 제자를 거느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뭘 하셨다? 스승을 모시는데 더 집중했다. 비구계도 안 받고. 그런데 사실은 이게 그 스승이 되는 사리불 존자의 가르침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사리불 존자는 부처님을 정말 지극정성으로 잘 모셨거든요. 그런데 사리불 존자한테는 또 한 분의 스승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아싸지 비구. 왜냐하면 그 처음 부처님의 법문을 들었던 오비구 중에 한 분인데 아싸지 비구가 탁발하러 갔는데 위가 너무 완벽해. 걷는 모양새, 말하는 모양새 하는 게 이거는 정말 본인이 높은 경지 아니면 훌륭한 스승 밑에 잘 배운 스님이다라는 거를 보고 그 모습만으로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떤 분을 스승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하니까 나는 부처님의 제자입니다 하게 돼서, 그럼 저도 스님의 스승님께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해서 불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싸지 존자가 동쪽에 있다 그러면 동쪽에도 절을 하고, 아싸지 존자가 서쪽에 있다 그러면 서쪽에도 아침마다 이렇게 절을 했어요. 아침마다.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볼 정도로. 그 정도로 사리불 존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잘 따르고 잘 행했던 거죠. 그러니까 균제사미도 자연스럽게 스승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받아들인 거죠. 우리도, 우리 불자님들도 이렇게 균제사미처럼 스님 한 분 정도는 꼭 스승으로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니는 절의 주지 스님이랄지 또는 예전부터 인연이 있었던 스님을 그냥 불자와 신도의 관계뿐만 아니라 스승님으로서 모시고 가르침을 잘 묻고 의심나는 거 있으면 항상 물어보고, 그러면 우리 불자님들의 그 앞길이 훤히 열리게 됩니다. 스님들의 높은 수행력으로서 불자님들의 길을 잘 밝혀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꼭 스승을 한 분을 모셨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에게 가까이 있는 또 스승은 BTN이 아닐까 또 생각을 합니다. 여러 훌륭한 스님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좋은 법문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많은 에이알에스 후원을 해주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